EA Creator Network를 통해 즐거운 목장 확장팩의 코드를 지원받았습니다. 자, 즐거운 목장 확장팩의 카스 아이템들, 헤어, 의상, 액세서리들을 살펴볼 건데 저는 평소에 서부 패션 스타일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확장팩에서 건질만한 아이템들이 어떤 게 있을지 우선 여심 헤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헤어가 7가지가 추가가 됐어요. 먼저 앞에 있는 것부터 보면은 <laughs> 이 머리가 양쪽에 달려 있어야 되는 게 아닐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헤어밴드 색깔도 바뀌네요. 뭔가 인형머리 같은데 <laughs> 귀엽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건 좀 이쁜데? 뒤에 번 헤어스타일인데 되게 퀄리티가 좋은데 여기가 또 여기도 튀어나와 있네? 안에 뭐가 가득 들어있는 느낌? 이쪽이 좀 밋밋해 보이죠? 뒷모습은 이쁜데 살짝 아쉬워. 앞머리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 이건 뒤에 다운 머리가 있구나. 이거 스타일이 조금 어려운데요? 제가 <laughs> 활용을 해보기 조금 어려운 스타일. 어렵고 무서운 스타일이다. 오! 아니 앞에 거 3개 보고 이거 보니까 너무 예쁜데? 뭔가 손질 안 한 듯한 이 자연스러움. 이 헤어는 마음에 든다. 다음 헤어는 앞머리가 있어요. <laughs> 더벅머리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 귀여워요, 이것도. 우와! 딴 머리 스타일. 청순하지 않아요? 그리고 헤어가 좀 볼륨감이 있어서 오! 이거 좋은데? 앞머리나 이런 부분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마지막으로 굉장한 숏컷이 있습니다. 하하. <laughs> 저는 요거 헤어가 마음에 드네요. 요걸로 해놓고 다른 의상들도 좀 더 <laughs> 살펴볼게요. 모자 있나? 모자 있을 것 같아. 그치? 헉, 모자가 6개나 돼? 일단 요거. 그러니까 카우보이 스타일로. <laughs> 예. 분홍색도 있군요. 멋지네요. 자, 그 다음. <laughs> 귀여워. 요거 원피스에다가 어떻게 잘하면은 이쁘지 않을까요? 근데 엄청 잘해야 돼. <laughs> 다음. 이것도 위에 거랑 좀 비슷한 스타일이야. 챙이 조금 덜 올라간 느낌? 오래된 질감도 표현이 되어 있네요. <laughs> 머리가 다 어디 갔죠? 머리가 다 어디 갔어? 근데 말 탈 때, 훈련할 때 쓰는 헬멧일까요? 아주 깔끔하게 머리를 위로 다 <laughs> 올려버렸네요.
<laughs> 와, 스티커 붙어있는 것도 있다. 그 다음에 오! 캡모자. 그냥 일상복에 매치해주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마지막으로 깃털이 달린 모자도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아니어가지고 이 모자들이 그 마을 기본심들이 쓰고 있을 것 같은 스타일. 액세서리도 있다. 귀걸이가 있네요. 와! 오, 귀여워, 귀여워. 여기 말 발굽 모양에 이렇게 술이 달려있습니다. <laughs> 그 목장이라는 테마에 맞게 이 모양이 나온 게 너무 웃긴다. 와, 엄청 크네, 이거는. 진짜 화려해. 뭔가 전통 문양 같은 스타일일까? 목걸이도 한번 해보자. 비슷한 느낌이죠? 이 끈 장식이 액세서리 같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그냥 옷의 한 일부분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거 산악회 손수건 아닌가요? 매듭이 묶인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아, 어릴 때. 어떻게 이걸 코디해야 될까 잘 모르겠지만 와, 이런 건 그냥 목도리 같은데요? 근데 이게 좀 찐이다. <laughs> 오, 꽤 많은데? 일단 청 자켓! 와, 되게 단정하고 예쁘다. 생각보다 깔끔하죠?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 남방 스타일의 자켓이고요. 옆에 거는 진짜 남방. 바지 안으로 쏙 넣었어. 이거는 승마할 때 입어도, 우와, 장미다! 장미, 장미. 승마할 때 입어도 좋겠는데? 안으로 이렇게 쏙 넣은 것 치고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뻐요. 버튼 반짝거리는 거 봐. 생각보다 옷 자체는 예쁜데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끼네요. 양털 조끼. 귀엽다. 생각보다 현대적인데? 그리고 청남방. 요것도 안으로 넣었어. 아, 청남방이 아닌가? 그냥 색깔이 그런 건가? 그냥 살짝 열린 남방인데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거 이쁘잖아. 그리고 가디건이네요. 좀 긴 루즈핏 가디건에 안에 이렇게 청남방이 있어. 요건가? 요거랑 좀 비슷하죠, 안에 입은 거. 똑같네. 안에 입은 거 이거 맞네. 요 위에 이제 가디건을 입은 거야. 새로 생긴 동네에서 입고 돌아다니면 아주 좋겠는데요? 그 옆에 거는 아, <laughs> 조끼에 팔 걷어붙인 남방이라. <laughs> 오, 이건 이뻐, 이건 이뻐. 아, 패턴이 좀 과해서 그렇지 안에 흰 남방을 입어주니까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뭔가 미녀와 야수 같은 데 나올 것 같아. 헉, 뭐야? 왜 이렇게 핫한 옷이 있어? 되게 그냥 아까 그 목에 둘렀던 손수건보다도 천이 덜 <laughs> 들어간 느낌? 그 손수건이다. 근데 이거 되게 예쁜데요? 오, 가벼워, 가벼워. 시원하게 수영복 대신 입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되게 두꺼운 외투가 있는데 정말 따뜻하게 꽉 껴입은 느낌이야. 그리고 데님 소재 옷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끝까지 단추가 다 잠겨있긴 한데 여기까지 딱 떨어지는 핏도 나쁘지 않아. 오, 완전 흑청. 흑청 이쁘다. 오, 와! <laughs> 이거 진흙 튄 거 봐. 흙탕물. 흙탕물 튄 게 3개가 있습니다. 깨끗한 버전, 더러운 버전 이렇게 하나씩 있고요. 이 옆에도 좀 추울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 오, 깜찍한데? 이상하다. 무슨 스크린샷에서는 되게 다 이상한, 좀 제 취향이 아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요거는 유혹할 때 누군가를 <laughs> flirting look 이렇게 완성하면 되겠죠? 이거 너무 대놓고 어깨를 드러내고 있는 것 같아. 와, 패턴 있는 거, 프린팅 있는 거 귀엽다. 이런 거. 오, 뒤에도 있었어? 아, 뒤에도 이렇게 있구나. 그리고 요거는 후드네요. 후드인데 이제 반팔 후드 안에 티를 갖춰 입은 말 그림이 그려져 있어. 말 그림 없는 건? 말 그림 없는 건 없네. 그리고 여기 패턴이 없는 것도 없었어. 아, 전 못 입겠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청조끼. 네. 옆에도 <laughs> 조끼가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이 있네요. 여기는 살짝 이렇게 블라우스 같은 티를 입고 있어. 귀여운데요, 이거? 오, 요거 장미한테 잘 어울린다. 그래, 같은 조끼여도 요거는 살짝 좀 부담스러워서 못 입겠지만 이 정도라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방. 어? 이 남방 되게 예뻐. 왜냐면 이 안에 이너 티가 되게 시원하게 좀 파져 있고 타이트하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핏이 되게 예쁘다. 이것도 스와치가 체크가 없는 게 있겠지? 이봐, 이봐. 예쁘지 않나요? 되게 날씬해 보여. 아, 물론 날씬한 심이지만. 아, 이것도 진흙 튄 거 있다. 그리고 블라우스가 있습니다. 와! 이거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여리여리하고 과하지 않아요. 꽃무늬도 있고 살짝 보랏빛 도는 것도 있고. 오, 마음에 든다 이거. 자켓. 이거는 딱 승마 복장이죠. 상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 그리고 저는 활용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좀 어렵겠네요. <laughs> 아닌가? 괜찮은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다, 상의들. 하의는 8가지. 바지가 청바지? 핏이 조금 애매하지 않나. 색감은 아주 예쁩니다. 색감이랑 이런 벨트 디테일. 이렇게 또 입혀놓으니까 괜찮네.
볼수록 괜찮은 청바지군요. <laughs> 치마. 아, 그리고 요렇게 두꺼운 허리 장식이 있어가지고. 그래, 목장 팩이니까 이 정도는 감안해야겠죠? 귀여워, 귀여워. 이 정도는 귀여워. 응? 장식 없는 것도 있잖아. 이거 이쁜데요? 요즘 스타일이잖아, 좀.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아, 이런 거. 그래, 내가 본 <laughs> 별로라고 생각했었던 바지가 이런 거야. 근데 이거는 말을 타는 사람들이 입는 거겠죠? 이게 그냥 장식인가? 어떤 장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안전장비일까요? 그리고 요거 나팔바지. 와, 벨트 화려한 거 봐. 위에 옷 잘 입어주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통이 밑에가 진짜 넓었네? 장식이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평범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확실히. 짧은 반바지도 있어요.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허리띠 대신에 손수건 같은 걸 매놨어. 상의랑도 잘 어울리고. 아, 손수건에 이렇게 문양 있는 거 이쁜데요? 요거, 요거? 오, 핏도 좋아. 길이도 좋고. 그리고 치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 마을 분위기에 어울리는 스커트. <laughs> 좀 치렁치렁거리는 끈이 있어서 그렇지 나쁘지 않은데요? 와! <laughs> 아니 귀엽게 입힐 수 있을 것 같아. Y2K 가능? <laughs> 하의는 예상한 느낌 그대로. 전신 의상 있을 것 같아. 6개나 있네? 와, 뭐야! 귀여워! <laughs> 점프수트가 있어요. 그냥 뭔가 장구 느낌이야. 아, 이거 말 훈련할 때 입혀줘도 괜찮겠다. 그래, 좀 약간 작업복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거는 허리선이 일단 굉장히 이거랑 좀 차이 나는 거 보세요. 허리선이 얘는 여기 있거든? 얘는 갑자기 밑으로 훅 내려왔어. 응? 나쁘지 않은데. 장미한테 안 어울려서 그렇지 진짜 어른들이 입으면 좀 예쁘지 않을까. 다음. 우와! 웬일이야? 꽤 파격적인 룩인데요? 계속해서 이 장식이 있다. 이거 어지간한 몸매에 자신감이 있지 않으면 입기가 힘든 옷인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원피스인데 무지하게 일단 편해 보이긴 편해 보여요. 근데 예쁘다는 <laughs> 느낌은 좀 없어. 편해 보인다. 이거는 좀 괜찮아요. 이거 허리 장식이 약간 아래로 처져 있는 느낌이라 조금 아쉽지만 뒤에서 보니까 또 이쁘네. 아니야, 그래 전체적으로 봤을 땐 나쁘지 않아. 마지막으로 뭐야, 너무 귀엽잖아? <laughs> 과즙 장인의 룩인가요? 오, 너무 귀여워. 저 목에 맨 손수건이 소녀소녀함을 뭔가 강조하는 느낌? 이게 없었으면 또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 귀여운데요?
신발 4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 부츠. 웨스턴 스타일 부츠. 이 룩에도 잘 어울리는데요? 오. 원래 이런 부츠 신을 일도 없고 좋아하지도 않지만 즐거운 목장팩 아이템들이랑 되게 잘 어울려. 이것도 되게 더럽혀진 디자인이 있네요. 옆에 거는 발목 부분에 장식이 있죠. 난 오히려 이거보다 이런 걸 신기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이건 좀 예뻐 보이는데요. 와, 예쁘다 이거 진짜. 되게 타이트하고 캐주얼한 느낌. 짧은 의상들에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옆에는 좀 더 길어. 좀 더 본격적인 부츠야. 그리고 되게 투박하다, 색감도. 분홍색이 있긴 하지만 가벼운 느낌은 아니에요. 장갑 있다. 오, 멋있는데? <laughs> 장미 멋있지 않나요? 목장 생활 잘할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남심 거. 긴 머리. 오, 잘 어울리지 않아요? 머리 색깔을 좀 바꿔보자. 이거 아까 전에 장미가 했었던 그 헤어네. 귀여운데? <laughs> 남자 머리는 아까 그 과한 머리 없네? 나쁘지 않은데? 남심 머리는? 아, 이런 건 좀 아니야. 오히려 그 마을의 멋쟁이 헤어스타일 아닐까? 영록이한테 <laughs> 이거 잘 어울리죠? <laughs> 귀여워. 뭔가 청소년 느낌이야. 이걸로 해놓고 한번 보자. 모자는 똑같아요. 아까 여심 모자랑 똑같고, 액세서리도 똑같아. 귀걸이도 있고, 스카프도 있고. 한벌 의상은 4개가 있는데, 응? 왜 남자 옷이 더 괜찮지 않나요? 근데 이 바지는 밑에가 처음부터 더럽혀져 있네. 그냥 디자인인가? 그리고 디자인인가 봐. 깨끗한 바지는 없어. 두 번째 거. 이건 뭐야? <laughs> 이런 거 약간 디자이너 의상들을 보면은 이런 어깨 장식 많던데? 확실히 근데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쪽만 봤을 때 진짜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깨에 이런 장식 있는 걸 안 좋아해서 그런지 조금 아쉬워. 요렇게 옆에서 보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laughs> 뒤에서 보면 아, 어깨 저게 좀 아쉽다. 이쁜데. 겨울 외투. 요것도 근데 젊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 <laughs> 마지막으로 와! 승마할 때 입는 복장이네? 여심 옷은 이런 거 없지 않았어? 되게 운동복 같다. 야, 위에는 뭔가 래시가드 같은 복장이고 선수들이 이런 거 입나요? 이 중에서 영록이한테 이 옷이 제일 잘 어울린다. <laughs> 신발은? 신발 2개. 아, 똑같구나. 비슷한 스타일인데 높이랑 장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상의를 첫 번째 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심 옷이랑 좀 느낌이 다른데? 라인이 그려져 있는 자켓이랑 남방 세트. 좀 시골 분위기가 나요. 옆에는 이거 깔끔하다.
스와치에 따라서 느낌이 엄청 다른데 이거 봐봐. 이거 너무 도시적이지 않아요, 옷이?
Oh.
오, 이쁜데. 야, 뭐야, 장갑이 여기 포켓에 꽂혀있어. 오, 핏 나쁘지 않아요. 장갑 없는 게 있나요, 혹시? 색감도 예쁘고. 장갑 없는 거 없어. <laughs> 아니, 그냥 추워서 낀 오토바이 장갑이라고 하지 뭐. 이것도 뭔가 라이더 자켓 느낌. 요망하게 살짝 올라가 있네요, 니트가. 이쁘죠, 근데? 조끼 스타일. 가죽 조끼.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과하지 않은데? 비슷한 자켓이 뭐야, 똑같지 않아요? 색깔이 다른가 봐. 왜 굳이 스와치를, 왜 굳이 이렇게 나눴지? 어쨌든 두 가지 스타일. 이것도 그러네? 이것도 두 개로 나눠져 있어. 왜 두 개로 나눠져 있지? 이거는 새로운 스타일이다.
Hoo-hoo.
오, 굉장히 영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요거는 딱 그 목장팩 느낌이 나는 집어넣은 남방.
Ah.
여심 옷 중에 집어넣은 건 이뻤는데 남심 거는 그냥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 하지만 청남방은? 오, 너무 예쁜데요? 청남방 이쁜데? 체크가 있구나. 오, 찐청부터 연청까지 있습니다. 또 다른 스타일. 요거 조금 더 단정한 스타일. 체크도 있고 더럽혀진 것도 있고요. 요거 핏 예쁘네요. 또 있네, 청자켓. 아니, 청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그리고 조금씩 비슷하면서 아, 이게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다른 옷들이 보완해주는 느낌이야. 되게 이거 넣을까 저거 넣을까 고민하다가 다 넣어준 느낌? 걷어 올린 버전. 스티치가 이렇게 진한 거 귀엽다.
Huh.
요거는 좀 뭔가 어른 정장 같죠, 느낌이? 여심옷 중에서도 요런 비슷한 게 있었는데 어깨에 저 장식 있는 거.
Mm-hmm.
반팔 청남방. 이거 청소년 심들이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 헉? <laughs> 조끼? 이거 조금, 아니, 핏 자체는 나쁘지 않아. 좀 영록이가 입어서 그런가 좀 과감한 느낌이 드네요.
Ooh.
<laughs> 그리고 여심 옷 중에서는 가디건이 있었는데 남심은 이렇게 로브 스타일로, 요런 거 좀 깔끔하지 않나요?
Mm-hmm.
모던하네, 이거는 또. 로브 스타일로 있었고, 마지막으로 조끼를 잘 갖춰 입은 옷. 오! 별로 같았는데 또 이렇게 입으니까 이런 거 괜찮지 않나요? 하의가 3개밖에 없네? 그래, 치마 없으니까? 오, 청청 코디. 근데 이 버클이 좀 부담스러운데요, 저는? 그렇지 않나요? <laughs> 너무 목장 청년 그런 느낌 아닌가. 이건? 어머! <laughs> 너무 과감한 거 아니야? 이게 바지 위에다가 뭔가를 더 덧댔어. 보호 장비인가? 전 잘 모르겠어요. 승마 이런 걸 잘 몰라서. 근데 그냥 보기에 약간 여기로 조금 <laughs> 눈이 가는데. 그래요. 이런 게 있습니다. 아까 여심 복장에서도 좀 뭔가 장식이 더해진 바지가 있었거든요. 이거는 남자 버전인가 봐. 이거는 조금 평범한 청바지. 근데 이 벨트 부분이 좀 과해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액세서리 있을까? 액세서리 남자도 장갑 하나 있습니다. 남심 착장 살펴봤을 때 바지는 조금 아쉽지만 상의가 아주 핏도 괜찮고 현대적인 의상들도 많았다. 그리고 어린이랑 이제 유아심 의상은 이제 수박이를 모델로 살펴볼 건데요. 헤어 이거 있다. <laughs> 어린이심한테는 찰떡이네. 어린이심. 귀엽지 않아요? 근데 이걸 머리를 난 도대체 어떻게 여기다가 이걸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린이심이 하니까 좀 귀엽네. 이거는 누가 해도 다 잘 어울려. 오, 귀여워. 어린이 헤어는 요렇게 3개가 있고요. 모자는 요렇게 2개. 요렇게 2개. 한 벌 의상은 없고 상의는 2개가 있습니다. 묶인 남방. 귀엽다. 어린이들은 뭘 입혀도 귀엽죠. 이 묶인 거 진짜 귀엽네. 이 색깔 이쁘다. 화사하기도 하고 이런 차분한 핑크색은 또 이쁘네요. 보라색이 섞인 것도 있고. 민소매 끈 의상인데 너무 과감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훅 파져 있는데? 이거 어떻게 입고 다녀? 이거 숙이면은 안에가 배가 다 보이겠구만. 근데 옷 자체는 이뻐요. 뭔가 직접 떠서 입는 느낌? 그리고 요거는 남자아이 의상인 것 같아요. 왜 이거 근데 그냥 수박이가 입어도 이쁘지 않아? 아, 수박이 입힐래. 그리고 하의도 볼게요. 치마가 있네? 야, 너무 귀엽다. 속치마가 있고 겉에 투명하게 레이어드 돼 있습니다. 발랄한 느낌. 무늬가 없는 것도 있구나. 발레코어룩 아니에요, 이거? <laughs> 그리고 청바지. 야, 뭐야, 어린이 청바지는 버클이 너무 깔끔하잖아. 야, 청바지 이쁘다, 이쁘다. 야, 이렇게 더러운 거 입혀줘야죠, 어린이들은. 떼탄 거. 신발은 부츠. 어른들 부츠랑 비슷한 거 추가됐어요.
다른 액세서리는 추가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아 옷도 추가가 된 것 같아서 머리 스타일은 없고요. 한 벌 이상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야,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 어른들은 저 목에다가 저 수건 두르는 게 너무 이상했는데 역시 애기들 너무 깜찍해. 색깔도 조합도 너무 이쁘죠, 스와치가. 야, 너무 귀엽다. 신발도 있을까? <gasps> 이거 봐. <laughs> 종아리만 해. 다소 과한 크기지만 너무 깜찍하네요. 아, 상의도 있다. 너무 귀여워. 꽃무늬 남방. 와, <laughs> 동물 무늬도 있어요. 오, 어머. 이거 진짜 예쁘다. 이렇게 패턴이 아무리 귀여워도 패턴 없는 게 더 <laughs> 마음에 드는 것 같아. 하의도 있을까? 어? 야, 이건 진짜 장식이다. 애기들이 말을 타진 못할 거 아니야. 너는 못하지만 바지라도 이렇게 입혀줄게. 그러면 말도 한번 볼까요? 강아지, 고양이 말고 말도 한번 추가를 해서, 우와! <laughs> 카스창에서 말을 볼 수 있다니. 머리 묶은 거 봐. 무슨 만두 같아. 딤섬 <laughs> 같지 않나요? 그리고 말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물론 전 잘 모르지만 여기서 품종을 선택하고 몸통이 두껍고 얇고 이렇게 근육량이 엄청나게 달라진다. 야, 안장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발굽 색깔도 고를 수 있어. 오, 살짝 더러워진 것도 있고 까만 것도 있고 흰색도 있어요. 눈이 너무 <laughs> 초롱초롱해. 털. 와, 아, 이 갈기 스타일. 야, 너무 부드러워 보인다. 딤섬. 아예 없는 것도 있구나. <laughs> 귀여워. 이렇게 따은 머리까지. 앞 갈기. <laughs> 이거 꾸미는 재미가 있겠는데요. 말 관심 있거나 말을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룸메님들 요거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 다양해요. 꼬리 스타일도 다양하고 말굽 털? 아, 말굽에 털도 추가할 수 있구나. 와, 옷 입히는 것 같다. 안장은 3가지 종류고, 아이고, 마음에 들어? 스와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쁘다, 안장. 고급 가죽 스타일이야. 이건 조금 더 심플하고, 이거는 포켓이 달려있다. 아, 담요가 이 안으로 들어가는구나. 안장 안으로. 우와, 이런 거 해주면 좋지, 담요. 이거는 패턴이 있는 거. 헉, 패턴 엄청 다양해. 얘 신났네. 맘에 드나봐. 액세서리. 아, 액세서리는 이제 꼬리에다가 이렇게 리본을 달아줄 수도 있고 꽃을 달 수도 있고. 이거 좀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제 다리 쪽에다가 토시를 신겨줄 수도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멋있는데?
이 말의 캐릭터에 따라서 다양하게 꾸며줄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7 모드에 오면 말의 무늬를 직접 찍을 수도 있어요. 진짜 다양한 무늬가 있는데 저는 없는 걸 더 좋아하긴 하지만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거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 배도 그려달라고? <laughs> 야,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하트. 아, 미안, 이거 하트야. <laughs> 자, 요렇게 말까지 <laughs> 살펴봤는데요. 말 꾸미는 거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을을 살펴봤을 때 말을 타고 다니면서 같이 할 수 있는 활동도 꽤 많아 보였던 것 같고, 이래저래 말 많은 즐거운 목장 확장팩이었는데 새로운 마을 체스넛 리지, 그리고 건축 아이템, 카스템, 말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제 취향은 아니어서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지만 구경하면 할수록 확실히 새로워서 재미있기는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새 확장팩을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합니다. 그럼 안녕!